안녕하세요 구독자님, 올에이마스터입니다. ITQ 액세스 2022년 8월 쿼리함수 2-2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건축 구분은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B면 신축, C면 용도 변경, E면 증축, M이면 대수선으로 적용. 스위치 함수와 left 함수를 사용합니다. 함수 형식부터 볼게요. 자, 스위치 함수죠. 스위치 함수. 첫 번째 인수는 식1, 식1 조건식입니다. 식1이 참이면 값 1이 실행되고, 식2 조건식 2가 참이면 값 2가 실행됩니다. 식 3이 조건식이죠. 참이면 값 3이 실행되는, 이렇게 통통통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계속 이렇게 조건식, 이게 참이면 바로 옆에 있는 게 실행되고, 요게 참이면 바로 옆에 있는 값 2가 실행되고, 식 3 조건식이 참이면 바로 옆에 있는 값 3이 실행되는 거예요. 이렇게 뭐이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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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 뭐 등등 이런 표현은 스위치 함수를 이용합니다. 자, 그리고요 left 함수예요. LEFT left 함수. 문자열이 들어가고요. 문자열. 그리고 개수 몇 개를 추출하는가, 개수. 자, 요것이 스위치 함수와 left 함수의 형식입니다. 요거 밑에 놓고요. 최형태 볼까요? 건축 구분. 건축 구분 여기 있네요. 요거를 지금 작성해 가는데 허가번호 있지 않습니까? 첫 번째 글자가 뭐냐, 이거부터 따져 들어갑니다. 첫 번째 글자, 요것이 식 1에 들어가는 값이에요. 첫 번째 글자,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니까 여기네요. left니까 왼쪽에서 한자 추출, 맨 왼쪽에 있는 거 한자를 추출하는 겁니다. 자, 그것이 이제 BCEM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죠. 여기 BCEM 여기 되어 있으면 이제 값 1, 2, 3, 4에다가 신축, 용도 변경, 증축, 대수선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요. 자, 앞서부터 하나씩 해나갑니다.
자, 뭘 쓰냐면요. 건축 구분 하고요. 콜론 적고요. 스위치 함수 형식을 여기다 입력합니다. 여기선 써놓은 거니까 복사해서 넣겠습니다. 자, 스위치 함수의 식 1의 값에는 식 1에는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를 left 함수에서 구할 겁니다. 요 left 함수. 자, 요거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? 자, 복사해서 컨트롤 V. 문자열은 허가번호의 요겁니다. 필드지요. 그러니까 문자에는 필드인 허가번호를 넣으면 되겠네요. 자, 요거 입력합니다. 대괄호로 묶고 허가번호 대괄호 닫기. 첫 번째 글자 왼쪽에서 한자 추출이니까 개수는 1이라고 적으면 되겠네요. 됐죠? 그 글자가 뭐냐고 물은 겁니다. 그 글자. 자, 그 글자가 B냐 이렇게 물었습니다. 자, 일단 요거를 식 1에다가 넣을 거예요. 자, 복사해서 식 1에다가 넣고요. 컨트롤 V 넣고 그것 값이 뭐냐 물은 겁니다. 조건이에요. B냐고 물은 거죠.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B냐 이 조건이에요. B냐라고 여기다 B라고 B까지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다 B라고 들어가야 돼요. 자, 여기다가 쌍따옴표 쓰고요. B 적으면 되겠네요. 네, B. 쌍따옴표 닫기. 이렇게요. 그러면 뭐가 나와야 됩니까? 그렇게 되면 값 1에는 신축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자, 그래서 여기다가 쌍따옴표 쓰고요. 신축 쌍따옴표 닫기. 자, 첫 번째 식 1과 값 1이 완성됐네요. 완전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B면 신축. 이렇게요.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B면 신축. 만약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B가 아니면 그 다음 값은 또 여기서 작성해야 돼요. 조건식을. 조건식. 그때는 C라고 바뀌어지겠네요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요 전체요. 요 드래그 해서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B냐? 그럼 신축이죠. 요거를 오른쪽 버튼 복사해서 식 1, 2 값에다가 넣을 거예요. 근데 지금 뒤로 쭉 밀려날 것 같으니까 밑에다 놓겠습니다. 아래쪽에다가. 자, 아래쪽에다가 그래서 요걸 왜 따라왔죠? 요거는 없애겠습니다.
자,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콤마 찍고요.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C면 하고 고칩니다. B 대신 C, C. 그러면 뭐가 된다고요? 용도 변경. 용도 변경이 되죠. 자, 또 식 2와 값 2에다가 또 집어넣어야 됩니다. 자, 요거요. 없애버리고 컨트롤 V 해서 B값 대신 이번에는 2냐고 또 묻는 겁니다. 2냐? 그러면 증축이 되는 거죠. 2 이면 신값만 없애면 되겠네요. 증축, 증축. 또 콤마 찍고요. 콤마 찍고 또 여기다가 요 뒤는 다 없애버리겠습니다. 이제 없애버리고 컨트롤 다시 V하고 M이면 대수선입니다. B값 대신 M, M 입력, M이면 신축 대신 없애버리고 대수선, 요렇게요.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B면 잘 입력됐나요? 건축 구분은 허가번호의 첫 번째 글자가 B면 신축. 잘 들어갔죠? B면 신축. C면 용도 변경. C면 용도 변경 잘 들어갔고요. E면 증축. E면 증축. M이면 대수선으로 적용. 잘 적용했네요. 자, 요거요. 완성된 이 수식 요 전체를 grid line에 추가하세요. 네. ITQ 액세스 쿼리함수 문제풀이 완성입니다. 모든 분들 높은 점수와 좋은 등급으로 합격하세요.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. 구독자님 좋아요 감사합니다.